안녕하세요, 크레박사입니다. 자, 오늘은 또 게스트님 인사해주세요.
응. 안녕하세요.
또 달팽이를 잡으러 왔습니다. 저 달팽이 잡으러 왔는데 이렇게 가고 있고요. 달팽이가 있는지 땅을 잘 봐야 돼요.
맞아요.
어, 너무 좀 높게 들어주세요, 우선. 풀떼기도 잘 보면 되고. 근데 지금
어? 달팽이가 먹은 데가 있어요. 저기 풀에.
달팽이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달팽이가 먹은 게 아닐 수도. 근데 지금 너무 쌀쌀해가지고 있을란가 모르겠어요. 어, 이거 못 들어가네? 아, 그래도 그냥 들어갑시다. 좀 우선 좀 높게. 예, 여기를 잡았어요.
아, 나 그럼 나,
자, 이렇게 가고 있음. 좀 내 쪽으로 해줄래? 내 쪽으로. 어. 네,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어. 못 가는데요?
이렇게 가고 있는데 그냥 엎드려서 가면 돼.
먹고, 어? 대포 아니야?
이렇게 가면 돼. 어우.
대포 아니야?
아니, 아니야. 어라? 진짜 막혔네?
어?
근데 어제도 사람이 들어갔거든요. 어제도 막혀 있었는데. 그래서 저희도 들어갔는데 그래도 한 번만, 딱 한 번만 가볼게요. 장화여서 괜찮거든요. 사마귀가 부화했을지도 몰라. 그럼 뭐 나오면 카메라 돌려 보여드리도록 하고. 와, 씨, 물 장난 아니다. 여기 없는데요?
네?
없어요, 없어요.
그래요?
다시 나가고 다른 곳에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다리에 물 다 죽었네.
우리 다른 데로 가봐요.
그래요. 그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막혀있는데 들어오면 누구한테 혼나요.
이거 좀 잡아주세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추워. 지금 제가 반팔인데 잠바 하나 걸치고 와서 좀 춥네요. 잠시만요. 없네요. 카메라 좀 지금 이게 나왔는데 그냥 놀이터 쪽으로 가볼게요.
지금 달팽이가 없어요. 근데 달팽이 놀이터에서 달팽이가 달팽이 있을걸요? 아, 달팽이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없잖아요.
네.
왠지 좀 뭔가
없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또 <gasps> 맞다! 채집통 두고 왔어요.
망했어요. 근데 이걸로 다 하면 되잖아.
그쵸? 근데 가방 안에 채집통이, 보조 채집통이 여러 개 많아요.
응. 그럼 그걸로 하면 되잖아.
그쵸?
이쪽은 달팽이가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있을 수도 있어요. 이리 오세요. 아, 빨리 우선. 없네요. 빨리 가요. 빨리. 어우씨, 비 많이 온다. 죄송합니다. 갑자기 많이 와. 지금이 여기 지금 몇 시 몇 분이냐, 아니 몇 시 몇 분이냐.
네.
지금 오늘이 오월 십사일이거든요.
네.
오월 십사일, 이천이십사년 오월 십사일. 와, 비 진짜 많이 옵니다.
네.
아, 겁나 추워.
겁나 추워요. 어제가 이천십오월 십사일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사년 오월 십사일. 없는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가보세요.
이게 저는 우선 업. 아, 지금 제가 너무 추워가지고.
어, 저기도 못 가게 하는 사람, 저기도 못 가요. 저기.
그쵸. 어. <coughs> 아, 잠깐만요. 지금 저, 저, 저 당신만 쓰고 있는 거 아세요?
네?
저를 거의 안 씌워주는,
<laughs> 쓰고 있어요.
방금 했잖아요. 지금 없습니다. 너무 저희가 계절이 일찍인 것 같고, 한 유월, 칠월? 그쯤에 다시 한번 달팽이 찾으러 비 오는 날 찍어볼게요. 아, 제발 나오면 좋겠는데
맞아요.
없어요.
맞아요. 없어요.
지렁이나 찾을까요?
네? 그래요? 그,
지렁이도 없는디?
그냥 가자요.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어, 저 누.